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두 번째 달 블루문입니다. 저자는 신은선 작가님입니다. 일단 간단하게 이 책은 십 대의 성과 자기결정권 문제를 담담하면서도 진실하게 그려낸 수작입니다. 제일 먼저 책 표지에서는 왼쪽 상단에 밝게 빛나는 푸른 달과 배가 나와 보인 듯한 한 여인을 볼 수 있었습니다. 표지는 물론 제목에도 블루문이 있어 저는 블루문이 이 책에서 무엇을 의미하는지 집중하며 책을 읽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책을 읽다 보니 이 책에서 블루문이 무엇을 의미를 하고 이 책 속 주인공은 블루문을 어떻게 생각하고 또 변화되길 바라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제가 읽은 것을 바탕으로 소개해보겠습니다. 주인공은 수연이란 열여덟 세 소녀이고 다른 등장인물에는 수연이의 엄마 아빠, 아빠의 세 번째 여자인 영미씨, 친구이자 남편인 지호, 사랑아이점에서 만난 혜영과 지은이 있습니다. 그럼 그림으로 간단히 줄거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연이는 어릴 때부터 아빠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잘 살던 중 어느 날 아빠는 아홉 살 수연이에게 엄마는 젊고 예쁜데 보고 싶지 않냐며 수연이와 엄마의 만남을 부추겨 수연이를 엄마에게 보냅니다. 그렇게 보내진 수연이는 잠시나마 기뻤지만 엄마는 호주에 가야 한다는 핑계를 대며 수연이를 거절하고 맙니다. 그렇게 다시 엄마라는 존재를 잃은 수연이는 아빠와 할머니 집에 살게 되지만 아빠는 세 번째 여자인 영미씨를 만나게 되고 그런 영미씨를 수연이는 온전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런 생각에 집을 나온 수연이는 친구 은지 집에 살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던 어느 날 지호는 폭력을 당한 수연이를 마주하게 되고 둘은 점점 친해지다 못해 어린 나이에 아이를 갖게 됩니다. 하지만 아이를 차마 지울 수 없었던 수연이는 아버지에게 비밀로 하며 사랑아이 집이란 곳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비슷한 처지의 지은과 혜영도 만나고 지호와 수연이는 점점 자신들의 미래와 책임감 사이에서 갈등을 하게 됩니다. 끝내 얼버무리는 지호에도 수연은 아기를 키우기로 결심하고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얼핏 보면 소설 이름 없는 너에게, 드라마 학교 등 여러 매체에서 다뤄본 듯한 진부한 내용이지만 부모 모두에게 버림받았다는 서러움을 안고 성장한 주인공 수연이가 겪은 일들의 관점에서 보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수연이는 주위의 시선 때문에 다니던 학교는 물론 수능장에서도 따가운 눈총을 받습니다. 그렇게 당연했던 졸업이 소원이 돼버리는 현실의 무게에도 누구보다도 뱃속의 아이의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었던 수연이는 아이를 키워나가기로 결심하며 여러 어려움을 거쳐갑니다. 저는 이런 수연이를 둘러싼 환경에서 미혼모의 현실을 조금이나마 알 수 있었습니다. 힘들게 보호시설에 가도 아기를 낳은 후 만기까지는 고작 몇 년. 갑작스럽게 엄마가 된 미혼모에게는 퇴소는 의지할 곳이 사라지는 맨땅에 홀로서기입니다. 현재도 미혼모를 위한 여러 제도가 있지만 처우 개선을 위해 더 힘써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이 책이 다른 책과 달리 돋보이는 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청소년 임신을 다룬 대부분의 책과 티비에서는 아기의 아빠, 즉 남자가 책임감 없고 무심하며 아기를 버리고 가는 것처럼 묘사되지만 이 책 속 아기의 아빠, 지호는 적어도 수연이를 걱정하고 아기에 대한 책임감, 자신의 삶 속에서 갈등하는 자신을 부끄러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인물로 그려집니다. 이런 지호의 모습을 보다 보니 미혼모에 대한 동정으로 남성을 너무 좋지 않은 시선으로만 보고 있었지는 않았는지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새롭고 신선했습니다. 책 속 내용을 책 밖에서 잠시 이야기해 보자면 저는 이 책 속 미혼모를 가리키는 용어인 두리모라는 용어가 생소하고 새로웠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해 본 결과 보시는 것과 같이 두리모는 미혼모의 새 이름으로 둥글다, 둘레 등의 의미를 담고 있는 두리에 어미 모자를 결합한 신조어이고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 강하고 둥근 마음을 갖고자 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두리모 이외에 미혼모를 편견 없이 부르는 용어는 비혼모, 싱글맘 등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처럼 아직도 미혼모라는 용어를 쓰고 있는 곳이 많아 빠른 시일 내에 고쳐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책을 읽기 전부터 궁금했던 블루문의 의미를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인공은 블루문을 한 달에 한 번 떠야 하는 달이 두 번이나 떠 불길하다며 붙인 이름이라고. 마치 자신과 자기의 아이 같다고 생각했지만 책의 끝부분에서는 보름달은 풍요와 여성을 상징하니까 풍요와 여성을 고부로 환하게 보여주는 것으로 이제부터는 자기가 자신의 의미를 찾아갈 것이라고 다짐하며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합니다. 어떻게 보면 결코 가볍지 않은 주제이지만 내용을 담담하게 풀어나가며 많은 것을 일깨워준 이 책은 청소년만이 아닌 어느 누구에게도 큰 변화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소설 두 번째 달 블루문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